자, 맞아라! 빵! 오, 안 맞나? 다시, 다시. 숑. 오, 맞았다! 뿅! 한 번 더. 얍. 가운데! 오! 하나, 둘, 셋. 왜 안 맞지? <laughs> 좋아, 좋아. 다른 것도 해볼까? 이걸 해봐야겠어. 오! 가자, 가자! 자, 많이, 많이. 많이 잡아! 옳지, 옳지. 오케이. 안 돼! 두 개? 안 돼, 한 개. 에? 이럴 순 없어. 되는 거야? 에이, 뭐야! 다시 한 번. 1번. 응. 오! 끝! 잠깐만. 아싸, 두 개. 우와, 요것도 해봐야겠다. 요거?
아, 캐리 여기서 뭐해?
콜라야, 너 언제 왔어? 야, 여기 재밌는 거 너무 많지 않냐? 캐리, 좀만 기다려봐. 이거 한 번만 하고.
캐리, 콜라가 게임보다 더 재밌는 걸 준비했다고.
게임보다 더 재밌는 거?
바로바로 숨바꼭질이지.
아, 그래? 그래, 좋았어. 그럼 오늘은 얼마나 재밌는 숨바꼭질을 준비했는지 캐리가 한번 확인해보겠어. 당장 가면 되는 거지? 오케이, go go! 우와! 오, 트램펄린이다! 어? 여긴 어디지? 우와, 여기 재밌는 거 굉장히 많다! 예쁘네! 오, 회전목마다. 회전목마도 두 개나 있고. 오늘은 캐리와 콜라와 함께하는 숨바꼭질 Let's play hide and seek go! 어디부터 가보지? 일단 트램펄린을 조금 느끼고 가야겠어. 우와! <laughs> 우와! 와, 캐리 엄청 높죠, 친구들? 호잇! 호잇! <laughs> 자! 어? 여긴 어디야? 아, 이거 그거다. 튜브 슬라이드. 근데 튜브가, 아, 뭐야, 튜브가 아래에 있네. 갔다 와야겠다. 캐리, 이번엔 하늘 색깔을 해볼게요. 가자. 영차, 영차, 영차. 이거 볼 때마다 너무 귀여운 것 같아. 동글동글 도넛 모양. 아이, 이거 뭐야? 이거네, 이거.
첫 번째 과일. 짜잔, 친구들 이거 뭐예요? 수박, watermelon. 우와, 이거 진짜 수박 같은데? 근데 인형이래요, 친구들. 하, 좋았어. 어딨지? 이렇게 가는 건가? 오케이. 캐리 내려가 볼게요. 아, 요건 울퉁불퉁하고 이쪽 길은 일자길이네. 캐리는 그 울퉁불퉁한 거 해야지. 자, 영차, 영차. 오케이, 가자. 아! 이거 너무 미끄럽다. 캐리 가볼게요. Let's go! 오! 오! 와! 이거 완전 빨라! <laughs> 오! 오! 속도 대박. 진짜 빠르잖아요, 친구들? 눈물 나는데? <laughs> 오, 재밌다, 이거. 와우. 아주 즐거운 스피드 튜브 슬라이드였어요. 옆에는 뭐야? 자동차도 있는데? 붕붕. 으, 귀여운 카트다. 이거 캐리 탈 수 있나? 어디? 왔으니까 타봐야겠지? 아, 캐리 한번 타보겠습니다. 자, 안전벨트 필수 필수. 짠! 어떻게 갈 수 있는 거죠? 똑똑똑. 됐다. 오, 움직여, 움직여. 아, 붕붕. 아, 나간다. 붕붕붕. 아주 작은 초록 자동차. 오, 오케이, 커브길을 지났어요. 슈, 요. 차선을 지켜야지. 이쪽으로 쭉쭉. 오케이, 언덕을 올라서. 아니죠, 아니죠. 슈. 자, 더 빨리 가볼까? 자, 여기서 유턴, 유턴, 유턴. 오, 오. 어? 저것은 무엇이죠? 캐리 눈에 과일 발견, 과일 발견. 좀만 앞으로 더. 오케이. 자, 친구들, 이번 과일은 파인애플이었습니다. 파인애플. 헉, 진짜 파인애플 같은데? 뾰족뾰족 상큼상큼 파인애플. 안녕. 벌써 두 개나 찾았군. Let's go. 슈! 자, 주차까지 완벽하게. 얍. 호잇, 호잇, 호잇.
오케이. 완료. 헛! 아야! 됐다. 자, 이번엔 어디로 가볼까요? 오, 예쁘다. 이 예쁜 트리도 있네. 사슴도 있어. 안녕, 사슴아. 예쁘다. 자, 여긴 어딜까요? 노란 세상이네? 옐로우. 볼풀봉도 노란 색깔, 옐로우. 예쁘다. 날개도 있어. 이렇게 하면 날개가 보이나요, 친구들? 이렇게 하면 보이죠? 얼굴 날개. 쌍. 어디에 있을까? 헉! 찾았죠, 친구들? 찾았나요? 캐리만 찾은 거 아니죠? 랄라랄라랄라랄라. 무슨 과일이에요, 친구들? 봤어요? 더 빠르게. 안 보이게 더 빠르게. 무슨 과일이에요? 정답은? 우와! <laughs> 정답은? 짜잔! 멜론! 아, 멜론 먹고 싶다. 캐리 멜론도 진짜 좋아하는데. 안녕. 어이구, 어이구. 오, 오, 오. 자, 오. 저기는 어디지? 오, 아, 여기는 축구장인가 봐. 캐리 축구 잘하지. 자, 야. 빨간 볼, 파란 볼 두 개 있어요. 캐리가 멋있게 골 넣는 모습을 보여주겠습니다, 친구들. 자, 골대를 향해서 이렇게 각도 조절하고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면은 안 들어가죠? <laughs> 이렇게 하면은 각도 조절 실패한 거고요. 다시 한번 이렇게 슉슉슉. 얍! 골이! 캐리 선수 아주 대단합니다. 봤죠, 친구들? 아까 그거 첫 번째 거는 캐리가 의도한 거예요. 각도를 잘못 조절하면은 이렇게 골대에 들어가지 않는다. 근데 두 번째는 각도 조절을 잘했더니 잘 들어갔죠? 어머, 여기 너무 예쁜데? 아, 캐리가 딱 좋아하는 색깔들만 다 있는 것 같아. 컬러풀, Hot pink, blue blue mint. 요, 예쁜데? 이쪽 올라가 볼까? 와우. 여기 진짜 예쁘다. 얍. 아, 여기 트램펄린이랑 연결돼 있네? 아, 아까 이쪽으로도 올 수 있었구나. 오.
찾았다. 이번 과일은 사과 같은 내 얼굴 예쁘기도 하구나. 애플! 빨간 사과네. 초록 사과도 맛있는데. 자, 빨간 색깔, 파란 색깔. 캐리는 파란 색깔로 갈 테니까 우리 친구들은 빨간 색깔로 내려오세요. 자, 으아, 으이차, 영차. 자, 준비됐죠? 하나, 둘. 잠깐만, 잠깐만. 준비가 안 됐어. 하나, 둘, 셋, Let's go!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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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전기! <laughs> Let's go! 재밌는데? 우와! 여기 징검다리도 굉장히 귀여워. 색깔이 다 달라요. 분홍 색깔. 와! 움직이네! 이거 어려운데? 잠깐만, 여기, 여기. 연두색. 우와! 이거는 꼭, 어머, 이거는 꼭 마시멜로 같다. 하얀 색깔 마시멜로. 오케이, 다시. 옐로우, 휘자! <laughs> 연두색, 옐로우 그린. 자, 휘자. 아! 주황색 오렌지. 다시 핑크. <laughs> 이게 움직여서 앞으로 갈 수가 없어. 이쪽으로 다시. 하나, 둘! <laughs> 옐로우. 이거 뭐야? 자, 주황 색깔. 감, persimmon. Wow. 아, 아삭아삭 감 맛있지. 잠깐만, 일단 길 건너가 볼게요. 으야. 으야. 아니, 저거 뭐야? 친구들, 노란 색깔 기둥 위에 무슨 과일이죠? 같은 노란 색깔이네. 안 돼! 이자. 아, 참외, 옐로우 참외, 코리안 멜론. 여기 네모 스펀지도 있네. 여기는 뭐야? 아, 여기 올라갈 수도 있나 봐. 오, 오! <laughs> 잠깐만! 미끄러워서 올라갈 수가 없는데? 자, 그럼 공들아, 너네라도 올라가. 이야! 다시 내려와! 그렇지, 그렇지. 말을 잘 듣네. 다시. 이야! 그래, 그래. 잘 내려오네. 가자. 이건 볼 때마다 우주선 같단 말이야. 이제 어디로 갈까요? 헉, 여기는 뭐야? 오잉? 헉! 세상에! 낚시하는 곳이네. 오잉?
이번 과일은 <laughs> 복숭아 peach. Peach, peach. 캐리 한번 낚시에 도전해보겠어. 자, 이쪽에서. 캐리가 아주 큰 오징어를 잡아줄게요. 오잉? 어떻게 하면 잡을 수 있죠? 목표물 변경. 목표물 변경. 아니, 이거 낚싯대가 별로구만. 이걸로 해야겠어. 으야. 하나, 둘, 셋. 여기 물고기가 많이 없구만. <laughs> 그래, 상어 너로 정했다. 이거 쉽지 않아. 오! 디리디리디리디리디 디리디 디리디리. 캐리에게 잡힌 동물은 잠깐만. 아, 바다의 왕자 상어. 샤크. 좋아, 이거 하나로 줄게. 내가 다시 안전하게 내려줄게. 자, 어? 떨어졌네. 어쩔 수 없지. 캐리는 안전하게 내려주려고 했다. 안녕. Let's go, let's go. 안 가본 데가 어딨지? 어디로, 오! <laughs> 어디로 가야 돼? 오! 저기 가봐야겠다. 이자, 조심조심. 이번에는 다른 모양의 회전목마네. 아, 캐리가 숨바꼭질 하면서 이 과일은 처음 찾아보는 것 같은데요, 친구들? 자, 빠르게 돌려볼게요. 맞춰보세요. 봤어요, 친구들? 색깔은 무슨 색깔이었죠? 색깔은 옐로우, 노란 색깔이었죠? 그리고 모양은 어떤 모양이었죠? 동글동글하고 길쭉하고. 정답은! 이거 어려워. 짜잔. 모과. Quince. Quince. 안녕? 아, 모과. 겨울에 모과 먹으면 참 맛있지. 따뜻한 모과차 먹고 싶다. <laughs> 이거는 뭐야? 시소.
시소 위에 또 과일이 있는데? 이번에 과일도 마찬가지로 옐로우, 노란 색깔. 이건 알죠, 친구들? 망고! 망고! 망고 스무디 맛있는데. 캐리 한번 이거 시소 한번 타볼까? 자. 오! <laughs> 오! 대박! 와우! 빠르게 가서 빠르게 왔다가, 아니지. 시소가 내려가지 않게 빨리빨리 갔다 오면 가능할까? 시소가 움직이지 않고? <laughs> 안 되네. 더 빨라야 돼. 아, 이거 안 되네. 어렵네. 자, 근데 여기 한 바퀴 다 돈 것 같은데? 친구들 다 찾은 것 같지 않나요? 그런 것 같은데? 없네. 콜라야! 캐리 다 찾은 것 같은데?
이야, 역시 캐리 대단한데 벌써 숨바꼭질을 미션 클리어하다니. 다음에는 더 어려운 숨바꼭질을 준비할게. 우리 친구들도 다음에 더 재밌는 숨바꼭질로 다시 만나요. 안녕.
해피패밀리 캐리.